안녕하세요. 붕어의 드럼의 드러머 김보성입니다. 생각보다 삼각대 사용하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쉽지만 어, 한 번도 사용 안 해보면 모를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처음에 보시면 이렇게 삼각대는 생겼고요. 다리부터 설명하겠습니다. 어, 총 세 군데로 조절할 수가 있는데 길이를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생겼고, 요걸 이렇게 풀 수가 있어요. 풀면 바로 내려갑니다. 다시 고정시켜주면 안 풀리고요. 이게 총 제 거는 이렇게 세 군데로 조절할 수가 있네요. 그래서 다리 길이를 최대 여기까지 올릴 수 있고, 마찬가지로 다 풀어주면 이렇게 길게 늘어납니다. 이렇게 다리 길이를 얼마나 높일지 조절해서 사용하시면 되고, 풀을 때도 마찬가지로 다 풀러서 이렇게 조여주면 고정이 됩니다. 네, 이 상태고, 두 번째로는 이제 다리는 사실 쉬워요. 대부분 그냥 육안으로 눈으로 보고 어느 정도 그냥 만지면 아시는데, 그 다음부터가 이게 무슨 어떤 역할을 하는 거지 모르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. 지금부터 한번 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리 끝나는 부분 위쪽에 요 풀고 조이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. 요걸 한번 풀어 볼게요. 자, 가까이서 요걸 풀면 뭘까요? 짠! 이렇게 길이를 한 번 더 올릴 수 있는 모가지 부분, 다리, 모가지. 그래서 다리로도 높이를 더 높이지 못했을 때, 다리로 충분하지 않을 때 모가지 부분을 올려서 최대 이렇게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. 요거는 뭐 기호에 맞게 줄이거나 조이거나 하시면 되고, 이 부분은 그런 길이를 한 번 더 늘릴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부분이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돌아가면 이 부분 있죠. 이 부분은 어떤 역할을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풀어, 풀어볼게요. 자, 풀었습니다. 이거, 이거는 짠, 이렇게 방향을 조절할 수 있는 곳이에요. 예, 그리고 이거를 뺄 수도 있어요. 뭐 지금 빼면 다시 끼기 힘들기 때문에 <laughs> 빼진 않, 않, 않겠지만 요, 요 부분은 풀면 방향을 조절해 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조이면 고정이 되고, 자, 그 다음에 여기 튀어나오는 부분 있죠. 이건 무슨 역할을 하느냐 한번 풀어볼게요. 요거는 아까 그 밑에 건 방향이고, 요거는 위아래, 위아래 각도 조절. 네, 풀면 풀리고 이렇게 대충 각도를 조정해 놓고 이렇게 당겨주면 고정시켜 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이 부분, 요 부분, 요 부분 한번 풀어볼게요. 이 부분은 여기 이 부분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딱 이렇게 세웠는데 살짝 이렇게 기울었다. 그러면 여기를 살짝 이렇게 올려서 고정시켜 준다거나 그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. 여기에 이제 뭐 각도, 각도를 알려주는 위치 이런 게 있는데 이건 제가 볼 줄 몰라서 어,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. 그냥 제 육안으로 대충 맞나 안 맞나 확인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잘 모르는 부분이 여긴데요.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냥 뭐 캠코더나 카메라를 여기서 그냥 구멍이고 맞추잖아요. 이 상태로 막 돌려요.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돌리면 돌아가긴 해요, 어거지로. 근데 막 뻑뻑하고, 자, 이렇게 사용하셔도 뭐 사실 되는데 이렇게 사용하라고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풀 때는 똑같이 풀어 볼게요. 자, 보면 이 부분에 여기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여기를 풀어주면 얘를 뺄 수가 있어요. 네, 이렇게. 그러면 이 친구를 여기, 이게 윗부분이고 여기가 밑부분이에요. 여기를 딱 빼서 뺄 수가 있어요. 살짝 이렇게 튀어나오게. 이 상태로 시계 방향으로 쪼, 조여주면 됩니다. 어, 어떻게 하냐? 요게 캠코더예요. 카메라도 마찬가지예요. 여기 밑에 구멍 있죠? 구멍을 이렇게 대고 요걸로 조여주면 됩니다. 네. 그러면 어느 정도 딱 고정이 되면 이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탁 넣어요. 그 다음에 캠코더 이 부분 다시 해서 벌려주고 요거를 이렇게 네모에 맞게 한 다음에 딱 고정시켜주면 됩니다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요걸로 위아래 각도 조절 맞추고, 그 다음에 뭐 목으로 뭐 높이 조절하고, 그 다음에 조금 수평이 안 맞는다 싶으면 여기를 풀어가지고 이렇게 조절하고, 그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되고, 캠코더나 카메라를 사용하지 않고 핸드폰 사용하시는 분들 많잖아요, 영상 찍을 때. 그거는 핸드폰은 보통 삼각대 살 때 옵션으로 있거나 기본 제공되는 건데 이렇게 생긴 게 있습니다. 요거가 있으면 핸드폰으로도 촬영할 수 있는데요. 요거는 구멍이 두 개 있어요. 여기 밑에 하나 있고 여기 뒤에 하나 있고. 그래서 뭐 사용하시고 싶은 데다가 아까랑 똑같이 튀어나온 거에 맞춰서 이렇게 조여주시면 됩니다. 아씨, 왜 안 돼. 어, 이렇게 조여주시면 고정이 딱 되고, 이 상태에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똑같이 삼각대 여기 풀러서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, 그 다음에 지금 핸드폰은 녹화 중이어서 이게 뭐 핸드폰하고 이라 생각하고 딱 이렇게 고정시켜서 촬영을 하시면 됩니다. 이 영상 보고 막상 써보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요. 삼각대는 도움이 한 분이라도 되시길 바라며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붕어의 드럼의 드러머 김보성이었습니다.